나? 야, 박강이. 아, 귀여워. 빼꼼이. 잘생겼냐. 올라와, 그냥. 그렇지. 어차피 올라올 거면서. 엄마? 저쪽 방에 형아가 있어서 가기 싫지. 누나가 더 좋지. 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, 귀여워. 코딱지가 꼈는데, 여기. 여기는 메르가 쳐다보는 중. <laughs> 여기는 강이. 진짜 혼자 보기 아깝다. 강아, 그치? 얘가 더 압권인데. <laughs> 팔베개 하고 자는 거. 오구오구 일어났죠? 일어났죠? 좌강이 우베르. 이 좁은 침대에 꼭 이러고 있어야 되냐, 니네? 박강이. 야. 아, 귀여워. 입나죠. 오구오구. 귀여워. <laughs> 음, 귀여워. 귀여워. 오구, 귀여워. 이거 뭐하냐? 어쩌자.
어? 뱃살 자세가 무슨 자세야 이거. 아니 아니 아니. 아저씨 뱃살이요. 저기요, 네가 고양이거든. 이야, 이게 고양이 뱃살이냐 진짜. 터지겠다. 어떡해 이거. 빼야지. 응? 화도 안 내. <laughs> 어, 우리 강이는 화도 안 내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<laughs> 아, 나 너무 웃겨. 메르야. 알았어. 야, 살 빼자. 강아, 운동 좀 해라. 캐체 좀 뛰라고 너도. 너랑 박산이랑 안 뛰니까 둘만 이렇게 살이 찌잖아. 이게 뱃살, 뱃살. 고양이, 고양이가 이렇게, 이렇게 살쪄가지고. 일로와. 일로와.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 메르야. <laughs> 이건 뭐야? <laughs> 아이 귀여워. 질투쟁이. 아. <laughs> 아, 너 진짜 너무 웃겨. 아니, 내가 누가 보면 나 지금 한 달 만에 집에 온 줄 알았어. 나 오늘도 집에 있었고 어제도 집에 있었거든, 강이야? 아니, 우리가 지금 일 년 만에 보는 게 아니고 일 분 만에 보는 거야. <laughs> 우리 아까도 봤잖아. 아니, 왜 이래, 진짜. 야, 너 털이 진짜 엄청 반질반질하구나. 아우, 시끄러. 아우, 시끄러. 지금 산이가 좀 조용한가 싶었더니 이제 너가 이렇게 시끄러우면 어떡하니? 아휴, 아이고야. 어, 어쩌, 어, 어떡하지? 이 아이를 어쩜 좋아. 강아, 불 좀 켜봐봐. 어, 어, 눈곱 좀 뗄까요? 아저씨 눈곱 이빠이 끼셨는데. 아이고. 윙. 윙. 귀여워. 귀여워. 저, 저거, 저, 쟨 또 왜 저러고, 야. 어머. 아니야, 아니야, 강이야. 지금 제가 장난 아니라니까, 지금. 지금 저거 도대체 무슨 자세로 자는 거야? 엘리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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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이야. 지금 너가 문제가 아니야. 야, 쟤, 저 모델. <laughs> 어우.